안녕하세요. 오늘은 꽃게를 준비했습니다. 요즘 꽃게철이에요. 가을에는 숫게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이거를 오늘 맛있게 만들어 볼 거예요. 꽃게는 저는 6마리를 준비했습니다. 깨끗하게 다듬고 씻어서 손질을 해 볼 거예요. 꽃게는 흐르는 물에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노릇노릇하니 물때가 껴 있어요. 바다 물때가 싹 씻어줘야 됩니다. 구석구석 솔을 이용해서 문질러 주세요. 이렇게 씻은 꽃게는 여기에 보시면 배꼽 부위가 있습니다. 여기를 당기면 딱 열려요. 그럼 이걸 잡아 떼세요. 부위를 잡아 뗀데 옆에 이렇게 벌어진 구멍으로 이렇게 이쪽 잡고 양쪽을 당기세요. 당기면 쫙 벌어지죠? 이렇게 쫙 벌어집니다. 이 껍데기는 버리지 마시고 쓰실 분들은 여기 살을 이렇게 긁는데 가운데 여기에서 모래주머니가 나옵니다. 동그란 모래주머니는 떼주셔야 됩니다. 떼주시고 꽃게 이 내장 붙은 건 버리지 마시고 따로 모아주세요. 그렇게 하시고 이제 꽃게에 붙은 이런 지느러미가 있어요. 안에도 지느러미가 있습니다. 이런 걸 깨끗하게 제거해 줍니다. 손으로. 가시에 손이 찔리지 않게 조심하시고 잘 제거해 주세요. 까뭇까뭇한 것도 솔로 한번 더 문질러 주시고요. 흐르는 물에 이렇게 문질러 주세요. 그러고 나서 이제 나머지는 여기 못 먹잖아요. 여기에 끝에는 똑똑 끄트머리를 잘라주세요. 꽃게 다리 잘라주세요. 자, 꽃게는 깨끗하게 씻어서 손질을 해왔습니다. 이렇게 깨끗하게 손질해 놓은 꽃게는 이제 먹기 좋게 잘라주세요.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꽃게가 지금 커서 반에서 반으로 4등분을 해도 될 것 같아요. 가위로 이렇게 자르셔야지 칼로 자르면 여기 살이 다 삐져나옵니다. 가위로 하세요. 그리고 여기 꽃게다리에 집게발이 붙은 거는 칼 여기 써놓은 칼 부분이 아니고 칼 등을 이용하셔서 톡 치세요. 이거 가위로 하면은 가위가 나갑니다. 잘 안 잘려요. 톡 치면 이렇게 똑 부러지죠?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요 칼등으로 이렇게 톡 치면 톡 잘라집니다. 아주 딱딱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시고 살은 가위로 이렇게 잘라주시고.
이건 다듬고 잘라주는 게 일이에요. 양념하는 건 일도 아니죠. 손질이 깨끗하게 된 꽃게는 볼에다 좀 담아주시고요. 소주 종이컵으로 반컵 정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쫙 뿌려주세요. 이 꽃게가 생물이죠. 이렇게 잘 뿌려서 비린내를 일부 잡아주세요. 손으로 하면 이 가시 때문에 찔립니다. 수저로 두적두적. 네, 이런 식으로 두적거려요. 그런 다음에 이제 또 할 일이 있는데 이거를 용기에 담아서 냉동에다가 20분 정도만 둡니다. 그러면 살이 쫀득쫀득하고 탱글탱글하게 좋아집니다. 그런 다음에 양념을 하셔야지 안에 알이 빠져나오지 않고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이 소주물도 위에 더 부어서 끼얹어 주시고요. 냉동에 넣어서 20분 정도 둡니다. 양파 한 개를 썰어줍니다. 모양대로 예쁘게 써세요. 붙어있는 거 떼주시고요. 이렇게 제대로 안 떼지고 묻혀놔도 이 붙어있는 게 있어요. 양파도 간이 배야 맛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좀 하나씩 떼주세요. 그리고 청양고추 5개를 준비했습니다. 청양고추는 칼칼한 매운맛을 내주지만 꽃게장 비린내도 좀 없애주니까 5개 정도 썰어 넣으시고, 그렇게 매운 게 싫으신 분들은 적당히 알아서 식성껏 넣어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홍고추도 넣으실 분들은 넣으시는데 저는 오늘 홍고추는 생략합니다. 대파는 이파리 부분은 좀 미끄덩거리는 파 진액이 나오죠. 그래서 이 흰대 부분만 반 개를 준비했습니다. 대파 반 뿌리. 부재료는 이제 다 되었어요. 여기 보시면 요즘 햇생강이 나와서 15g 정도 이렇게 다져 놓았어요. 향이 아주 좋더라고요. 네, 생강청이 있으신 분들은 생강청을 쓰셔도 되고요. 네, 없으시면 햇생강이 나오니까 좀 이걸 다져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에는 양조간장이 5숟가락 들어갑니다. 멸치 액젓이 3숟가락 들어갑니다. 액젓을 섞어주시면 감칠맛이 깔끔하고 더 좋습니다. 저는 멸치 액젓을 3숟가락 썼어요. 네, 참치 액젓을 3숟가락 넣으셔도 맛있고요. 네, 까나리 액젓을 쓰셔도 됩니다. 이거는 매실청 2숟가락입니다. 그리고 고춧가루예요.
5큰술 들어갔습니다. 다진 생강 15g 정도 다져 들어갔습니다. 마늘 2큰술입니다. 2큰술 들어갔습니다. 올리고당 2숟가락입니다. 2숟가락 넣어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들어가는 단맛이나 간은 식성껏 넣어서 간을 맞추시면 그게 제일 정확한 방법이죠. 이렇게 하시고 양념을 섞어주세요. 섞은 다음에 간을 한번 보세요. 싱거운지 짠지 보시고 꽃게 무침이 싱겁게 하면 맛이 없어요. 밥하고 먹었을 때 좀 짭조름한 맛이 나야 맛있죠. 좀 싱겁다 하신 분들은 액젓을 더 넣으셔도 되고 간장을 더 넣으셔도 됩니다. 양념장이 짭조름하니 정말 맛있어요. 너무 달지도 않고 딱 좋습니다. 냉동에 넣어놨던 꽃게 딱 20분 정도 넣어놨어요. 살이 탱글탱글해졌습니다. 이거를 이제 소주를 넣어서 했기 때문에 국물이 많아요. 그러면 꽃게장을 묻혀놨어도 은근히 고춧가루가 잘 묻질 않고 겉돌죠. 이렇게 해서 채반에 밑에 고인 소주는 받쳐내주세요. 쭉 받쳐서 이렇게 국물이 나왔죠. 빼주시고 하셔야지 흥건하게 국물이 생기지 않습니다. 국물을 쭉 물기를 받쳐버린 이 꽃게는 이제 양념장에 넣으세요. 양념 만들어 놓은 데 넣습니다. 여기엔 지금 양념이 밑에 젖은 양념이죠. 예, 고춧가루가 좀 묻어야지 꽃게 안에 살도 쑥 고춧가루가 스며들어서 겉돌지 않고 살도 빠져나오지 않습니다. 여기 두 숟가락을 넣으세요. 두 큰술을 넣고 고춧가루 옷을 먼저 한번 이렇게 입혀주세요. 먼저 고춧가루 옷을 입혀준 다음에 이거는 아까 그 껍데기에서 발라놓은 맛있는 살이에요. 여기다 부어주면 묻혀놓고 먹었을 때 좀 더 깊은 맛이 여기도 배어들죠. 이렇게 하시고 이제 양파 썰어 놓은 거, 파 썰어 놓은 거, 청양고추 썰어 놓은 거 다 넣으세요. 다 넣어주시고 골고루 양념을 묻혀줍니다. 손으로 버무리면 안 됩니다. 가시가 찔러서 숟가락으로 골고루 저어줍니다. 만들면서 입에 침이 고입니다. 아주 양념 냄새가 맛있게 올라오고 있어요. 명절에 이거 하나면 이게 인기 반찬이 되죠. 손이 이걸로만 가더라고요.
자, 이렇게 골고루 양념이 묻혀졌으면 마지막에 가서 참깨 솔솔 뿌리세요. 여기에는 고소하게 먹는다고 참기름 넣고 이러면 절대 안 돼요. 칼칼한 맛으로 드셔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일주일 정도는 보관하고 드실 수 있어요. 냉장고에. 이 양념꽃게장은 더 오래 놔두지 마시고 일주일 정도가 최고 맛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명절에 하실 거면 한 3일 전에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 제일 맛있는 피크 시간에 먹을 수 있어요. 간이 쏙 배어 들어가서. 다 완성됐습니다. 오늘은 양념꽃게장을 맛있게 무쳐보았습니다. 완전 밥도둑입니다. 명절에 이거 하나만 해놓으면 인기 짱이 될 거예요. 이렇게 만든 꽃게 무침은 냉장고에 넣으시고 반나절 정도 두셨다 드시면 간이 쏙 배어서 맛있습니다. 오늘은 양념 꽃게장을 좀 만들어 볼 겁니다. 꽃게는 냉동으로 꽁꽁 얼려놓은 거 이렇게 한 팩씩을 이렇게 팔아요. 저도 겨울이면은 식구들이 좋아해서 이렇게 한두 팩씩 무쳐 먹는데 이게 냉동 꽃게도 맛있어요. 꽁꽁 얼린 거를 구입하세요. 이렇게 해서 자연 해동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시원한 물에 자연스럽게 이렇게 흘리면서 녹여주세요. 이렇게 녹으면 금방 이렇게 떨어지죠? 이렇게 해야 살도 부스러지지도 않고 자연스럽게 녹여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자라도 나름 살이 통통하니 들어있어요. 이렇게 빠른 시간에 해동을 맞춰주세요. 그리고 손질할 거는 그렇게 없어요. 이 꽃게가 아주 큰 게가 아니에요. 이래서 반씩 잘라놨기 때문에 자를 필요도 없으세요. 다만 이런 거 좀 지저분한 다리 끝에 이렇게 먹지 않은 거는 잘라주세요. 이렇게 손질한 게는 소주 200ml 반컵 100ml입니다. 이걸 이렇게 좀 껴주셔서 살짝 냄새를 좀 빼주세요.
이거를 냉장고에 한 10분에서 5분 정도, 5분에서 10분 정도만 두셨다가 냉동에 두셨다가 꺼내셔서 이걸 쭉 받쳐내고 양념을 할 겁니다. 양파는 반쪽을 갈아줄 겁니다. 그리고 배 반이 들어갑니다. 같이 갈아줄 겁니다. 생강 두 톨 한 19g 정도 됩니다. 양파 반은 썰어서 넣어줄 거예요. 지저분하게 쪼가리가 나지 않도록 이렇게 좀 빼서 깨끗하게 썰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양파를 이 정도 썰어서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어주면 먹을 때 양파도 같이 드시면 맛이 좋아요. 이 대파는 대부분 뿌리 줄기 부분만 이렇게 하셔서 반으로 좀 이렇게 갈라주시고 쫑쫑 썰어주세요. 자, 이거는 게를 좀 아까 소주를 부어서 10분 냉동에 뒀다가 꺼낸 겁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 국물을 쭉 좀 받쳐주세요. 냉동에 10분 정도 냈다 빼면 살이 좀 탱탱해져서 맛이 좀 먹기가 더 좋아요. 양념 아까 배하고 양파, 생강 갈아 놓은 겁니다. 고춧가루 수북이 한 스푼, 3스푼만 넣겠습니다. 고춧가루가 좀 있으면 이제 붉고 나면 색깔이 더 이뻐집니다. 이건 액젓, 까나리 액젓이나 멸치 액젓이나 두 가지 중 한 가지를 써주세요. 3스푼 들어갑니다. 매실청 1스푼 넣습니다. 다진 마늘 2스푼 정도 됩니다. 올리고당 2스푼입니다. 간장 3스푼 정도, 액젓 3스푼, 진간장 3스푼. 이렇게 해서 드시면서 간을 봐주세요. 조금 간간하게 하시겠다 싶으면 간장을 좀 더 첨가해 주세요. 그러면 되겠습니다. 저는 간장을 좀 더 넣겠습니다. 간장이 5스푼 들어갔어요.
게장이 이렇게 먹으면서 좀 밥하고 같이 반찬식으로 먹잖아요. 그래서 좀 약간 간간 짭조름해야 맛이 좋아요. 다진 파는 여기에 넣어주시고, 고춧가루 색이 아까보다 더 고와졌죠? 그래서 간을 좀, 맛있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썰어 놓은 양파를 섞어서 할 거예요. 양파가 좀 들어가면 먹을 때 좀 더 맛있어요. 여기에 고춧가루 말른 거를 한 스푼만 이렇게 좀 섞어서 미리 해주셔서 이 물기가 쭉 이렇게 묻어나게 먹게 좀 이렇게 섞어주세요. 양념을 붓고 묻혀주시면 끝입니다. 손으로 하시면 안 돼요. 게가 이게 가시가 있어서 수저로 이렇게 살살 버무려 주세요. 이렇게 해서 통깨 좀 살살 뿌려주시고 마무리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것도 게가 자라도 이렇게 살이 이렇게 많이 들어있어요. 맛있겠죠? 아주 밥도둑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도 꽃게장을, 양념게장을 만들어 봤습니다. 이렇게 바로 드셔도 맛있는데 냉장고에 한 3시간 정도 숙성을 시키셔서 드시면 훨씬 더 맛이 좋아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건강하세요.